안녕하세요. 설국티비 강연우입니다. 오늘은 곧 입학할 새내기 분들을 위해 경희대 풀코스 추천을 해보려 해요. 일단 수업부터 들어줄게요. 1학년의 필수는 1교시인 거 아시죠? 여러분들도 꼭 저처럼 사세요. 대학생의 필수 덕목 1번 복습. 복습 안 하면 바보 돼요. 회기엔 유명한 돈가스집이 3개 있는데 여기가 1등임. 로스카츠, 치즈카츠 하나씩 시켰어요. 여긴 치즈를 토치로 태워주는데 안성재 씨도 먹고 말할 겁니다.
잘 보여? 안 보이나?
생존! 생존! 와사비랑 소금 조금 올리면 바로 천국입니다.
함부로 내 모습을 담을 수가 없어.
선배들이랑 밥약하면 무조건 이거 드세요. 여러분은 단 거 좋아하시나요? 그럼 아이스크림 크로플을 먹어봐야 해요.
에? 나왔다고? 등급이?
비상! 전공 과목 성적이 나왔대요.
왜 이렇게 많이 틀렸어? 잠깐만.
2년째 똑같은 불미스러운 일이 되풀이돼요.
26점 맞아버림.
노력은 가끔 배신하지만 Soju never lies. 장신가스 슬쩍하게 스킬이에요. 아캠! 여긴 회기역 바로 앞 제 최애 술집이에요. 베이컨 치즈 감자채전과 계란말이 김밥은 필수랍니다. 빠끄! 경희대학교 입학을 앞둔 새내기 여러분, 너무너무 축하드려요.